안녕 모두. 요즘 MZ세대들의 줄임말을 따라가기 힘들지? 오늘은 MZ세대들의 줄임말 중 가장 간단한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려고 해. 우리 어른들이 MZ세대의 말을 생활 중 사용은 하기에는 그렇지만 그래도 참고는 할 수 있게 내가 알려줄게. 첫 번째, 별다줄. 별다줄은 우리 어른들이 가장 공감하는 말일 거야. 별별 다 줄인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되는 줄임말을 사용할 때 할 수 있는 말이야. 두 번째, 지읒기역 니은 제곧내. 제곧내는 회사에서의 업무 및 친구들 사이에서 많이 쓰는 말인데 제목이 곧 내용이라는 뜻이야. 편히 말해 제목만 봐도 내용을 알 수 있는 상황일 때 제곧내를 사용하고 있지. 세 번째, 얼죽아. 얼죽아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의 줄임말이야. 한겨울에도 찬 음료를 고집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고 반대말은 얼죽두도 있어. 나도 한겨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마시는데 이러면 나도 얼죽아인가? 이렇게 오늘 세 가지의 MZ세대의 줄임말을 확인해봤어. 우리 모두 앞으로 일주일에 10개 정도의 MZ세대 말과 문화를 알아가 보자. 여러분 뒤로 가기 전에 꼭 조태꾸알 부탁해.